정부가 연탄 수요를 줄이기 위해 연탄 가격을 단계적으로 올리겠다고 최근 발표하면서 연탄을 떼는 서민들의 부담이 커지게 됐습니다. 교계에서 운영하는 연탄은행들은 에너지 빈곤층을 위한 실질적인 대안 마련이 필요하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천수연 기자입니다.
정부가 최근 연탄 수요를 줄이기 위해 연탄 가격을 현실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연탄 한 장의 판매 가격은 500원이지만 실제 생산에는 950원이 듭니다. 정부는 이를 보전하기 위해 연간 1,900억 원의 보조금을 지원하고 있다면서 단계적으로 연탄 수요를 줄이겠다는 겁니다. 인상폭은 적게는 12%, 많게는 30%까지 거론되면서 에너지 빈곤층의 부담이 커지게 됐습니다.
네.
한겨울 연탄만으로 난방을 하고 있는 김병남 할머니에게도 올 연말 연탄 가격이 오르면 당장 직격탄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연탄을 하루에 두 장 뗄까 하나밖에 못 떼잖아요. 그러면은 그만큼 춥지요. 제일로 힘들고 어려울 때에 제일 많이 사용해야 할 연탄까지 올린다 하면은 여기 우리 백사마을 주민들 죽으라는 말이나 마찬가지네요.
연탄은행 대표인 허기봉 목사는 전국의 16만 8천 가구가 연탄을 떼는 에너지 빈곤층이라면서 정부의 연탄 가격 인상 방침은 이들의 현실을 반영하지 않은 처사라고 지적했습니다. 허 목사는 실질적인 에너지 빈곤 가구에 대해선 연탄 가격을 종전 그대로 공급하는 방식의 가격 이원제를 시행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또 장기적으로 연탄 수요를 줄이기 위해서 에너지 빈곤층을 위한 대체 에너지 지원책이 마련돼야 한다고도 덧붙였습니다.
도시가스나 난방을 그 가정에 한해서는 저렴하게 공급해주는 저소득층 에너지 지원법을 강구하면 되는 거예요.
연탄 가격 인상은 저소득층에게 무료로 연탄을 나눠주고 있는 연탄은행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경제가 어려운 가운데 교회와 기업 등의 후원금도 한정돼 있어 연탄 나눔의 규모도 그만큼 줄어들 수밖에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